예상 못했거든요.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지는. 그냥 피자가, 피자가 그냥 피자지 그냥.
예, 심지어 콤비네이션으로 통일했으니까.
그렇죠. 근데 맛이 확실히 달라요. 안녕하세요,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입니다. 아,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특별히 도사마의 밥상 최초 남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시죠?
예, 플레이어즈에서 이제 리뷰랑 이런 거 담당하고 있는 해악사마입니다.
아! 오늘은 특별히 이제 피자, 냉동 피자를 준비했습니다. 오뚜기, 씨제이, 한성, 사조. 마트에서 사온 것도 있지만 온라인 구입이 다 가능한 이 제품을 네 종 구입했는데 평상시에 피자 많이 드세요?
야근할 때 많이 먹죠.
그 많이 먹는다 소리네요. <laughs> 야근을 많이 하니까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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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야근 조금밖에 안 합니다.
아, 아.
오해입니다. 큰 오해예요. 예.
근데 보통 피자는 뭐 어떤 브랜드, 뭐 상관, 말해도 상관없으니까.
뭐 도미노나 아니면 뭐 피자의 땅 뭐 이런 브랜드가 저희 사무실로 배달이 되니까 하고요.
도미노. 아, 이 냉동 피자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가격이 되게 저렴하잖아요.
예. 예, 한 사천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?
네. 온라인에서 그 저기 다나와에서 최저가로 운 좋을 때는 삼천팔백 원 정도까지 떨어지는데, 어, 마트에서는 한 오천이백 원 정도? 한번 본, 보면은, 어, 이게 오뚜기 피자. 요즘 그러니까 다나와 피자류에서 일 등, 부동의 일 등을 하고 있는데 얘가 천이십 킬로칼로리예요. 칼로리 아닙니다. 킬로칼로리입니다. 그리고 사백십오 그램.
씨제이에서 나오는 고메 콤비네이션.
마이크가 있어, 마이크가 있어.
그러니까 이건 칼로리가 좀 높아요. 이거는 천백오십 킬로칼로리입니다.
무게는 똑같아요.
예, 무게는 사백십오로 동일하고요.
사백십오 그램. 한성 기업입니다. 한성. 그 게맛살로 유명하죠.
예, 맛살.
리얼 피자 콤비네이션이 나왔습니다. 뭐 리얼 토핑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따 까보면 알겠지만 칼로리는 얘는 천팔십 킬로칼로리입니다.
네.
근데 대신에 무게는 살짝 십오 그램 적어요. 사백 그램.
사조 아시죠? 저희 뭐 참치나 뭐 이런 걸로, 예, 맛살도 있고 제일 낮아요.
아니, 사, 사조도 게맛살.
칼로리가 구백육십오 킬로칼로리라서 제일 낮습니다.
네 종류니까 두 조각씩 해서 한 판을 만들어서 이 접시에 담아서 전자레인지에 데필 거거든요. 내용물 공개랑 같이 동시에 해드릴게요.
아, 와.
짜잔, 이게 다 됐습니다. 아, 뜨거워, 씨.
<laughs>
이게 오뚜기, 이게 씨제이, 이게 한성, 이게 사조입니다.
네. 제이, 한성, 사조.
자, 오뚜기는 일반 우리가 이제 집에서 시켜 먹는 콤비네이션 피자랑 비슷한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아요.
그죠? 씨제이는 햄 같은 게 블럭형인데 오히려 고기 완자 이런 게 그 미트볼이라고 하죠.
예, 큐브 모양으로 돼 있죠.
미트볼이 더 많은 것 같고, 어, 한성은 보통 햄은 간만 하고 고기 갈아서 이렇게 만드는데 얘는 좀 특유의 향신료나 그런 거 넣어서 만든 것 같고, 이 사조는 사조가 제일 특이해요.
마지막으로 사조 거.
사조가 도우도 얇고 햄도 살라미나 뭐 소시송 뭐 이런 비슷한 좀 고급진 햄을 쓴 것 같아요.
음, 빵도 좀 많이 지금 부풀어 오른 상태가 좀 다르네요.
예, 예.
한번 오늘 직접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오뚜기입니다. 어우, 오, 치즈.
오.
오, 치즈. 뜨거워요. 빨리 찍어.
오.
아, 뜨거워. 뜨거워. 자,
오. 와.
음, 그냥 여러분이 아는 맛?
음.
근데 빵이 되게 쫄깃쫄깃하네요.
이런 <clears throat> 판매용 제품들이 좀 짠 경우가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짜거나 그런 맛이 아니에요. 그냥 적당히 간돼 있는 그런 맛?
저는 오뚜기 피자가 토핑보다는 빵에 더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빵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네요.
음.
토핑은 그냥 일반적인 콤비네이션 피자랑 거의 비슷한데,
원래 토핑에 약간 스위트콘이 많이 들어가는데 얘는 스위트콘 맛이 안 나는 걸 보니까 없는 것 같죠?
네, 네, 달짝지근한 맛은 거의 없고 짠맛하고 그냥 감칠맛 정도? 치즈의 향.
음.
다음은 씨제이 고메, 고메 브랜드. 야, 미트볼이 더 많이 들어간 고메 피자입니다. 짠.
짠. 어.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 음.
음, 맛이 달라. 이건 좀 더 달아요.
왜 소스가 다른 건가?
네, 소스가 토마토 소스를 다른 거 썼으니까 당연하겠지만 스위트콘도 많이 들어갔고 고기 그 미트볼에 양념이 저 그 달짝지근하니까 좀, 네, 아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느낌.
음. 네, 아이들을 위한 맛. 음. 네, 그런 느낌이네요.
토핑에 단맛을 더 추가해가지고 더 이렇게 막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만든 그 맛 같아요. 근데 신경 좀 썼네.
네.
한성의 리얼, 리얼 토핑.
리얼 토핑.
햄은 공정하게.
네. 어, 제가 햄에 좀 민감해서. <laughs>
<laughs> 햄은 공정해. 얘도 좀 단맛이 좀 있긴 있어요. 근데 햄이 뭐 햄이 양념이 됐, 됐네요.
네, 햄이 양념돼 있고,
음, 향신료를 좀 많이 썼나봐요. 오, 햄이 되게 독특한 맛이 나는데 햄이 계속 씹혀요.
예, 치즈는 살짝 깔린 느낌?
음,
근데 이게 약간 덜 달아요. 고메보다 제 입맛엔 약간 덜 다네요.
빵이 오뚜기는 끝까지 맛있었는데 씨제이랑 한성 갈수록 뻑뻑해져가지고. 사조도 햄이 굉장히 크고 양념이 된 살라미 계열이에요. 짠.
짠. 음.
이거 좀 이게 어 되게 독특한 향이 나요. 끝맛에 고수 비슷한?
네. 짜지도 달지도 않아요, 생각보다.
응, 되게 담백해요. 그러니까 어, 진짜 정통 이탈리아 피자 비슷해요. 그 씬피자, 화덕 피자에 거의 더 가까운 맛?
네. 도우가 좀 더 얇고, 근데 야, 도우는 얇은데 이 끝에가 너무 딱딱해요.
끝에가 너무 딱딱해요.
지금 씹었는데 <laughs> 이빨이 잘 안 들어가.
그 디핑 소스 있잖아요. 갈릭 디핑 소스.
예.
그거 딱 찍으면 맛있겠네.
그 잘 드시는 분들한테는 좀 적을 것 같다. 지금 여기 계속 가족용이라고 강조되어 있는데 그건 약간 좀 모자란 것 같아요. 식사 대용이 아니고 간식으로 즐기기에는 굉장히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.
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는 토핑은 노멀노멀하고 햄은 그 비엔나 소세지, 쓴 걸로 판명이 됐고, 대신 이제 빵에 굉장히 신경 써서 쫄깃쫄깃.
네, 쫄깃쫄깃한 빵이 들어가 있습니다.
이것도 끝까지 드실 수 있었죠.
예, 이거는 끝에 부분을 안 남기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웠어요.
네. 그리고 씨제이 고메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렬해요.
소스 맛이.
소스 맛과 단맛이 굉장히 강렬한데, 솔직히 햄은 시판용 햄 그냥 썰어서 블럭형으로 쓴 것 같고, 대망의 이제 한성.
예. 미열 토핑이 들어간. 아, 제가 좀 햄에 좀 민감한데 이게 햄이 양념 맛이 들어간 햄이에요.
그래서 향신료가 독특한 그 향신료가 돼서 되게 강해요. 그래서 햄 맛이 치즈, 피망, 뭐 다른 토핑의 뭔가 감칠맛을 다 덮어버리는?
예. <laughs>
그러니까 좀 너무 좀 강렬했어요. 햄이, 햄맛. 근데 문제 이제 사조.
예. 사조의 수제 그릴드 피자 문제인가?
진짜 저거는 이탈리아 정통 피자에 더 가까워요. 미국식 피자는, 미국식 피자도 뭐 뉴욕식, 시카고식, 뭐 세인트 루이스, 저기 디트로이트 다양한데 정통 이탈리아 피자에 더 가까워요.
예. 좀 지역별로 다양한데,
도우가 얇고 양념이 굉장히 담백하고 강렬하지 않으며 단순한 이탈리아식으로 좀 정통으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택해도 되지만, 함정은 이제 꼬다리.
예, 빵 끝부분이 굉장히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이빨이 잘 안 들어간다.
<laughs> 이게 특징이 진짜 맛이 정말 다르니까 네 개를 한꺼번에 다 드셔도 되는 거고, 모두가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 가능하고 다나와에서도 일, 이, 삼, 사 등 이렇게 달리는 거 저희가 신경 써서 네 종류 마련해서 저희가 시식을 해봤습니다.
네.
마지막 뭐 인사 한번 하시죠.
예, 아, 일단 이런 자리에서 같이 피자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참가하고 <laughs> 싶은 그런 마음이 마구 생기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.
다음에는
아, 아, 감사합니다.
다음에는 콜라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까지 도사마의 밥상, 어, 피자 사 종, 그러니까 냉동 피자 사 종 세트 했고요.
아,
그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, 많이 달아주시고 뭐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, 어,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 플레이웨어즈.
해악사마였습니다. 예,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안녕.